자, 또 하나 더 하겠습니다. 시간이 까먹은 죄로 <laughs> 빨리 가겠습니다.
예. <laughs> 그럴게요. 예.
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그래요. 어, 마음이 좀 불편한 거기도 한데 요즘에 좀도둑 잡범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예. 네.
어, 초콜릿, 음료수, 물티슈, 소시지빵, 소액 현금 등 자질구레한 절도 행각을 하는 이른바 잡범.
예.
이거 좀도둑이 잇따라서 재판에 넘겨지고 있다.
좀도둑. 예.
이제 아마 그 고물가 경제 경기 불황 때문에 이런 좀도둑이 늘은 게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저는 주변에서 바로 봤어요.
네. 네네. 이렇게 작게요?
저하고 같이 탁구 치는 그 저 그, 그 사장님 계셔요. 편, 편 사장님이라고.
네네.
어, 편인국 사장님인데 편 사장님이 그 뭐라 그래 그 천 원짜리 하는 게 뭐지 거기?
예. 아, 뭐 이렇게 무슨 샵, 생활샵 같은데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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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너무 자질구레하게 훔쳐가는 거예요 사람들이.
아,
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그냥 처음에는 참고 참고 참았어요.
네.
근데 아 요번엔 이거 화가 나서 못 참겠다고 나한테 영상을 보내주셨어.
뭐예요?
봤더니 나이도 지긋한 아줌마가 들어오더니 다 까요.
예. 예. <gasps> 거기서 막 뜯어요?
그 살피면서 저 그 그 상 그 포장을 다 까가지고 가방에 넣어요.
포장?
까서 다 까서 가방에 넣고 갈 때 계산할 때는 안 깐 것만 그 계산하고 가는 거예요.
어머. 네. 하나.
그게 이제 이, 내가 그래서 이거는 하는 짓으로 봐서는 상습이다.
어. 그죠. 한두 번 아닌 것 같아요.
경찰에 이거 자꾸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. 그냥 경찰에 신고해서 잡아들여야 된다.
음.
내가 이렇게 해서 이제 아마 신고해가지고 인적사항도 거의 확인돼서 이제 조만간 아마 처리할 것 같은데 아예 못 살겠대요.
음.
그런데 가가지고 이거 사람 안 본다고 그래고 훔쳐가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습니다.
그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.
이거는 양심의 문제이기도 하고요.
맞아요. 응.
어, 그, 그런데 정말 이거 심각한 문제인 것 같아요. 이거는 그 어떤 그 도덕적인 어떤 그, 그 해이, 예, 이, 이런, 이런 게 이제 그 연결되는 거거든요.
비난. 네, 맞아요.
우리 사회 그렇게 되면 망해요.
맞습니다. 이게 정말로 돈이 없는데 필요해서 훔쳐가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습관적으로 자꾸만 나 필요 없는 거지만 그냥 훔치고 싶어서 그냥 훔치는 사람도 있거든요.
음. 그렇죠. <clears throat> 음, 음. 그러니까요.
음.
아니, 심지어는 이제 여성들이 생리 때 상습적으로 훔치는 사람들이 있어요.
도벽. 예, 있어요.
그 경우도 처음에 이제 몇 번은 참작을 해줍니다.
네.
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못 고치잖아요. 결국 구속해요.
아, 너무 심하면 상, 상습하면.
상습절도로. 예, 계속하면.
음, 맞습니다.
그래서 그것도 고쳐야 할 일이고요. 이게 보니까 울산지방법원에서 이제 절도, 특수절도 미수 등으로 기소된 사십 대 남성한테 징역 십일 개월 선고하고 또 어떤 사람한테는 사 개월 선고하고.
음. 네.
근데 얘, 이 사람들이 훔친 게 세탁 세제, 캔들, 원형 양면
네. 네. 네.
손거울.
손거울, 와인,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이런 거 잡다한 걸 훔친 거예요.
예. 예. 근데 교수님, 이게 금액은 잡다하지 않아요?
또, 예.
이 사람들이, 예, 예.
그 적지 않은가? 어, 어. 그리고 또, 어, 어, 보니까, 아, 이 사람이 음료하고 바나나 등 백사십오만 사, 칠천구백, 칠천이백구십 원 무지하게 많이 훔쳤네, 이건.
예. 예. 그러니까 물건을 엄청 많이, <laughs> 이만큼 물, 카트, 한 카트에다가 물건을 이것저것 엄청 많이 담아가지고 그 금액이 백사십오만 칠천이백구십 원 정도 됐대요.
카트에 담아갖고 통으로 훔쳐갔네. 어. 아, 이거, 이거 대도다.
그거를 계산 안 하고 그냥 통째로 가져간 거죠.
그래갖고 케이 파이브 지 승용차에 싣고 날랐는데 이 걸린, 이게 된다고 생각하나?
그러게요.
씨씨티비가 그냥 쫙 깔렸는데, 그 마트, 대형 마트 가면.
마트는, 예.
이게, 이건 지-, 지능지수가 부족한 거예요, 내가 볼 때는. 지능이 좀 부족한 사람이고.
근데 몇 번 했어요, 이렇게 비슷하게, 교수님.
어. 근데 이거 뭐 보니까 근데 이제 그거 말고도 뭐 잡다한 거 이게 뭐 물티슈 빵 훔친 사람들도 있고요.
예, 맞아요.
어?
지금 뭐 면도기 세트, 면도 날 세트 뭐 이런 거 막, 그러니까 막 이렇게 자, 자잘한 물건들을 많이 훔쳐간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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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근데 사실은 그 자잘한 물건을 취, 저 취급하는 분들은 자잘한 물건만큼밖에 안 남아요.
<laughs> 맞아요. 음, 맞아요.
그 값밖에 안 남는다고. 얼마나 남겠어요? 천 원짜리 팔으면 십 원 남을, 십 원도 안 남을 텐데 그 천 원짜리 빵을 통째로 가져가면 그 사람 그 빵을 몇 개를 더 팔아야 돼요.
그러게 말이에요. 맞아요, 맞아요.
예, 이거, 이거 잡다하다고 그래서 이거 봐줄 수 있는 게 아니고요. 상습으로 행위를 봐갖고 자꾸 반복된다면 그 사람들은 구속하는 게 맞습니다.
맞아요. 지금 이 사람들이 그랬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이 마트에서 무 카트채로 물건 훔쳐갔던 사람들이 막 몇 번 그렇게 하다가 이번에는 그 골프 거리 측정기 있잖아요.
예, 음, 예, 예, 예.
예, 그건 조금 비싸단 말이에요.
음,
그거 일곱 개를 가방에다 넣어가지고 매, 매장 밖으로 나가서 그 케이파이브 차 타려고 하다가 이 매장 직원한테 잡힌 거예요.
음, 음. 그러니까 이런 좀도둑이 지금 바짝 늘었다는 얘기예요.
예.
심지어는 뭐 공연장에 출연자 대기실에 몰래 들어가갖고 가수 지갑 털어갖고 삼십오만 원 가져가고, 어?
아이고, 참.
뭐 이런 식으로 만 원짜리 이하의 소액 그 물건을 훔치는 범죄가 오 년 새 급격히 증가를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절도 범죄가 이천십칠 년에 만 천구백삼십삼 건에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만 사천오백일 건, 그 다음에 이십일 점 오 퍼센트가 증가?
음, 예.
우와, 뭐가 이렇게 많이 늘었어?
어, 그러게요. 어, 많이 늘었네요.
어?
어,
그러니까 잡범이나 좀도둑이 활개를 치고 있다는 그런 의미라고 얘기하는데, 이게요, 절도범이라는 게 큰 거 한번 훔치고 털어가는 것도 그, 그, 당연한 그, 저 단속, 그 심각한 건 뭐냐면 이런 도덕적 해이,
예, 예.
맞아요.
조그만 거 하나 훔치는가 그까짓 걸 가지고 뭐 이게 이거 이 모럴 해저드 현상이 일어나면 이게 저 절도 이거 심각하다는 거예요.
괜찮겠지. 응. 맞아요. 그 문제는 이런 작은 절도에서부터 시작된다니까요.
음.
큰 걸로.
그래서 좀도둑이 큰 도둑 되고 나중에 제가 맨날 말씀드리잖아요.
예, 예, 큰 걸로 돼요. 사람 훔쳐요.
형사들이 절도로 계속해서 서너 번 들어오잖아요.
예.
그러면 형사들이 이제 멀찌감치해서 사진 찍어놔요. 왜 그런 줄 아세요?
나중에.
왜 걔는 분명히 또 들어올 건데 그때는 절도로 안 들어오고 강도로 올 거니까.
응. 그러니까 맞아요. 응.
절도 계속 하는 사람들은 사진 찍어놓으면 나중에 강도로 반드시 와요.
아, 맞습니다.
근데 이 왜 그런가 하면 교도소로 가면 도둑놈들이 참 남의 집에 들어가고 훔치는 거 이렇게 그냥 숨죽여 하면서 훔친 거를 얘기를 해.
예. 예.
그 도둑놈들이 그 저 발표회를 하잖아. 그 지들끼리 모여서 방 안에서 너 뭘로 왔어, 너 뭘로 왔어 이제 자기 그, 그 업적을 이제 발표회를 한단 말이야.
네, 맞아요.
<laughs> 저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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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훔쳐가지고 가서 뭐 가지고 왔어요.
빈집 처리했어요.
그런데 강도 시원하잖아.
어.
나는 딱 잡아놓고 라면 끓여 묶어놓고 입 가리고 술 먹으면서 다 털어왔어. 그러니까 도둑놈이 가만히 생각하니까 뭐 숨죽여가면서 훔치나 막 망가지네 빵에 오는 건.
그러게요.
그래서 강도로 바뀌는 거예요.
맞아요.
그래서 형사들이 절도로 상습적으로 오는 놈들은 우리가 몰래 사진 다 찍어놓습니다.
반드시 강도로. 어.
예, 그거 반드시 강도로 올 놈이니까.
맞아요.